그 가운데 그 사이에 대장동 일당들의 억류해놨던, 가압류해놨던 재산 조치들이 하나하나 다 해제되고 있다는 보도도 나옵니다. 자, 결국 이 대장동 일당들만 한 검찰 항소 포기로 일확천금을 얻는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 한 보도에 따르면 남욱의 가압류는 이미 풀렸다는 거예요. 강남의 토지 삼백억, 물류센터 이십억, 지난해 가압류가 해지됐다. 그리고 칠천억대의 수익 중에 성남 도개공이 확보한 재산은 육십이억만 묶어놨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검찰에서는 칠천팔백억 추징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재판부는 사백칠십삼억만 추징금으로 인정한 상황에서 모두가 항소할 걸로 예상되는데 항소를 포기했어요. 그 가운데 법무부 장관은 아, 민사소송으로 다 환수 가능하다라고 주장했는데 정작 성남 도개공에선 천화동인 일 호 소유 육십이억만 부동산 확보해놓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김광삼 변호사님, 네. 정말 법무부 장관 말대로 민사로 다 민간인들이 알아서 칠천억대 상당수를 환수할 수 있습니까, 민사로? 왜냐하면 김광삼 변호사님이 검찰에도 계셨고 또 민간에서 실무를 많이 하시잖아요. 정말 민사소송으로 검찰이 못한 거 민간인들이 다 환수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미 끝났다고 봐요. 음, 그래서 지금 뭐 일부 변호사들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민사로 환수하기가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건 굉장히 자제적인 표현이라고 보거든요. 거의 뭐 불가능해졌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칠천 뭐 검찰 주장이 칠천팔백억인데 그중에 결국 김만배 하나에 대해서만 이제 사백몇 억, 물론 뭐 일부 뭐 몇억 몇억 다른 사람 다른 뭐 일당에도 하긴 했지만 결, 결과적으로 이제 거의 제가 볼 때 이번 항소 포기가 왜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느냐면 우리가 수없이 얘기해 왔잖아요. 이제 민사 환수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 그다음에 김만배 일당과 공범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거의 다 무죄를 받을 것이다. 그런 말을 하죠. 재판부가 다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업무상 배임과 관련된 부분 아닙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법 논리적으로 이끄느냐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유죄 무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일 심 있기 때문에 이 심, 삼 심에서 바꾸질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걸 포괄적으로 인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유죄 무죄가 달라질 수 있는데 이걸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버린 거죠. 왜 원천적으로 차단했을까요? 이것을 항소 포기를 하게 되면 그로 미치는 다른 재판의 영향이 절대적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어떻게 보면 어? 살 수 있는 길은 항소 포기를 하는 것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대장동 일당들에게는 확실히 유리해졌다.
아, 대장동 일당은 뭐 만세 부르죠. 아마 저 뭐야 법정 구속 됐지만 구치소에서 칠 일 있었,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항소 포기가 돼버리니까 권력의 어떤 유대함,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만세 불렀을 거예요. 일단 형량이 높아질 가능성이 없고 재산을 뺏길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잖아요.
그런데 아까 이제 정청래 대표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재명 대통령이 천 원 한 장 받았냐? 근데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를 제가 들으니까 뭔 생각이 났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옹호했던 사람들이 한 얘기가 똑같아요. 박근혜가 뭔 얼마 받았냐? 십 원 한 장 받았냐? 어? 그 얘기가 똑같고, 그다음에 지금 어떤 항소 포기 과정에 쭉 전체적으로 이루는 과정을 보면 채상병과 관련해서 지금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거 아닙니까? 윤 전 대통령이. 그래가지고 압력을 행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 압력 행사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약간 뭐 그런 이미지, 마치 이게 데칼코마니처럼 뭐 어떻게 권력이 바뀌어도 하는 어떤 행동들은 다 똑같다. 변명도 똑같고 하는 짓도 똑같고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진실은 이제 밝혀져야겠지만 어, 어떻게 이렇게 정권이 바뀌어도 똑같은 행동이 역사적으로 반복되는지 참 이해할 수 없는 측면이 좀 있죠.
김광삼 변호사님의 개인적 의견까지 전해드렸습니다.